대장암과 용종을 진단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검사인 대장내시경 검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수년에 한 번 받으시는 검사이고 장 정결 과정이 쉽지 않기 때문에 잘 준비해서 정확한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확하고 편안한 검진을 위해 수검자께서 대장내시경 준비를 하실 때 알아두실 가장 중요한 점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약물 조절과 병력 확인입니다. 아스피린, 와파린 같은 항혈소판 제제나 항응고제, 흔히 피 묽게 하는 약이라고 알고 계시는데요. 이런 약을 복용 중인 분은 약물을 중단해야 조직검사가 가능하므로 미리 담당 의료진과 상의 후 조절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임산부, 수유부, 출혈성 질환 환자, 그 외에 중증 질환이 있는 분은 검진에서 내시경 진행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해당되시는 분은 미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식사 조절입니다. 검사 3일 전부터는 씨 있는 과일과 줄기가 질긴 채소류, 해조류나 잡곡은 드시지 않아야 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장 정결 약제를 다 드신 후에도 장에 남아있기 때문에 점막을 가려서 용종이나 암 등의 대장질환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드실 수 있는 음식으로는 계란, 두부, 생선, 햄, 닭고기, 흰 쌀밥 같은 부드러운 음식이 좋습니다. 검사 전날은 점심부터 흰 쌀밥이나 흰 죽과 맑은 국 또는 부드러운 빵과 우유 등 가벼운 식사로 드시고 저녁 식사 이후로는 장 정결 약제와 수분 섭취를 제외하고는 금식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장 정결 약제의 복용입니다. 저희가 보내드리는 콜프렙산은 검진 전날 저녁과 검사 당일 새벽에 나눠서 드시게 되는데 총량이 3리터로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검사를 위해 댁으로 보내드린 용법대로 잘 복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당일 아침 약을 다 복용하신 후에도 변에 찌꺼기가 많다면 추가로 물을 더 드십시오. 약 복용 중 심한 구역 구토나 오한으로 드시기 힘드실 때는 무리해서 드시지 마시고 저희와 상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 시간은 약 20-30분 소요됩니다. 크기가 큰 용종의 경우에는 용종 절제술이 필요하므로 추후에 소화기내과에서 시술 받으실 수 있도록 의뢰해드리며 5mm 이하의 작은 용종은 검사 중에 바로 제거가 가능합니다.
대부분 안전하게 검사가 끝나지만 출혈, 천공, 감염 등 입원이 필요하다고 알려진 심각한 합병증이 10,000명 중 약 25분 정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검사 후에 대변에 피가 계속 나오거나 복통이 지속되거나 열이 나는 경우에는 추가적인 처치를 받아야 하므로 의료진에게 알려주십시오. 지금까지 정확하고 편안한 대장내시경 검진을 위한 주의사항 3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약물 조절과 병력 확인, 식사 조절, 올바른 장 정결 약제의 복용, 이 세 가지 꼭 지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